아빠는 친하게 지내고 싶어하는 게 느껴지는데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뭐야! 막 이렇게 소리 지르고 가족한테 막 표현 잘하잖아요. 보통 딸이 막 아빠랑 팔짝 끼고 근데 제가 그렇게 못해가지고 늘 항상 미안해요. 그래서
보통 집에 뭐 12시, 1시, 2시 막 이런 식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글쎄 서로 얼굴 마주칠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었어요. 그래서 대화가 좀 많이 하지를 못했어요. 서로가 말을 하지 않아도 서로 안다고는 생각하지만 이제 이렇게 대화를 우리 딸도 그렇고 저 같은 경우도 쑥스러움을 좀 많이 타는 편이라
머리로는 잘하겠지 않은데 겉으로 표현을 못하니까 제가 이런 생각 하는 것도 아마 엄마 아빠는 모를 거예요.
제가 뭔가를 딸한테 해줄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았거든요. 좀 그랬어요.
저희 아빠가 미용사이신데 가게 일을 하시니까 휴무일이 없어요. 그냥 매일매일 일하시거든요. 온전히 막 편하게 쉬지를 않는 것 같아요. 아, 나중에 진짜 잘 돼서 보내드리고 싶다. 늘 생각은 하는데 누구나 다 그런 생각하니까.
글쎄 이제 여행이라는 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잊고 살아왔기 때문에 해외여행이고 국내 여행도 가본 적이 거의 없어요. 이렇게 하루 빠진다는 게 굉장히 큰 일이거든요. 그래가지고
만약에 된다면 저 말고 동생 해가지고 셋이서 갔다 왔으면 좋겠어요. 셋이서라도.
손님 여러분, 이 비행기는 마카오까지 가는 제주항공 0014입니다.
오늘도 저희 제주항공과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제주항공에서 펼치는 제제 서프라이즈 이벤트에 선정된 신민지 씨의 사연입니다.
아빠, 엄마, 그리고 민기, 안녕. 저 큰딸 민지예요. 나도 가고 싶었지만 나보다 늘 더 고생하는 우리 가족들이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좋은 기회를 받아 드디어 우리 가족 여행을 보내주게 되었어. 모두 이번 여행 가서만큼은 다 내려놓고 재미있게 그래도 즐기고 왔으면 좋겠어.
늘 나보다 가족의 먼저인 아버지, 어머니께 마음만큼 잘 표현하지 못하는 자식들을 대신하여 오늘 제주항공이 감사하다는, 사랑한다는 말 전해드리고자 합니다. 그럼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타는 거였었어?
감사합니다.
여행 같은 거 생각도 아예 안 했거든요. 무조건 다음에, 나중에 나중에 저 취업하고 되게 나중에 되게 나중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여행이라는 거.
그치, 다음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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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다 보니까
근데 굳이 그렇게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작더라도 천천히 모으면서 우리 1년에 한 번씩은 갔다 오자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보려고 해요.
외국이든 국내든 간에 하여튼 서로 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만들어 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좀 한 거죠.
말도 제일 많이 했어요, 가족들끼리.
<laughs> 민지 사랑해. 고맙고. 너무 어색한가? <laughs>
<laughs> 아, 왜 자꾸 왜 이러시는 거지? 아, 저도 말을 말로 표현을 못해서 너무 죄송한데 저는 그래도 이번 여행 통해서 알게 됐거든요. 마음이 그냥 느껴졌어요. 그래서 저도 아빠 되게 사랑합니다. 사랑해요.
고마워. 사랑해.
아.